할렐루야. 모든 영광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일부 예배 마친 후에 10분간 휴식하고 담소하고 친교하고 명함도 주고받고 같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런 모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2부 사회는 우리 김영달 목사님과 이찬성 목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다음 3회 우리 탤런트제는 11월 26일 이 방에서 이 교회에서 또 합니다. 단톡방 400명 방에다가 별도로 공지사항 올리겠습니다. 함께 이렇게 하셔서 도와주고 협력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또 부탁드립니다.
아멘.
2부 마친 후에는 저녁 식사 후에 또 3부 7시부터 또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11월 11일 날은 한민족 연합 보건복지부에서 허락된 그 연합으로 유관기관들 또 목사님들 갖고 계신 단톡 그 단체방 단체들이 함께 모여서 양평담의 원덕역이 있어요. 거기서 대잔치를 합니다. 그래갖고 각계 각층의 분들이 오셔서 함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한민족 운동본부를 통해서 보건복지부에 다 소속이 되게 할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모든 일을 하실 때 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 일을 추진할 것입니다. 그렇게 믿고 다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통곡기도와 또 하나님, 우리 하늘들 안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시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 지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재물 중에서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이 손길 하나님 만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오며 하나님 영광으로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드린 만 백성들 위해 영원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